22세기 소년소녀.
다섯 번째 트랙.
스윗
차일드.
디어 달링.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야야야, 현나리! 아, 나리야!
아, 깜짝아.
야, 야야야, 우리 완전 큰일 났어. 그 학생회 나 아는 애 있잖아, 석준이.
그냥 남친이라고 해.
아, 아니거든. 하여튼 걔 만나러 갔다가 아, 좀 들어보라고.
남친 만나느라 늦었냐?
아, 걔가 축제 큐시트 보여줬거든? 근데 우리 전 순서가 글쎄 밴드부래.
뭐? 근데 그게 왜 문제야?
아유, 답답해. 야, 안 그래도 리코더 같은 거 아무도 관심 없는데 밴드부 다음에 연주해봐라. 누가 듣겠냐? 아, 완전 갑분싸되게 생겼어.
듣고 보니 그러네? 아씨, 어쩌지? 그냥 순서 바꿔달라고 하면 안 돼? 아, 석준이한테 부탁해봐. 너 남친이잖아.
아, 남친 아니라고. 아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물어보니까 동아리끼리 합의해서 순서 교체하는 건 된다나 봐.
아, 다행이다. 그럼 밴드부한테 부탁해보자.
얘가 너 밴드부가 어떤 곳인지는 알고 그래?
밴드부가 그냥 밴드부지 뭐.
아휴, 우리 부장님을 어쩌면 좋아. 야, 현나리, 잘 들어. 밴드부는 말이야, 우리 학교 최고 양아치들만 들어가는 동아리야. 뒷골목에 모여서 담배 뻑뻑 피우고 수업도 안 들어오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명찰도 안 달고 다녀.
그럼 학년은 어떻게 구분해?
학년 구분? 그런 거 안 해. 걔들은 말이야, 방랑자라고 학교에 탕하란 말이야. 탕탕! 소름 돋아. 학년도 반도 거부한 채 소속은 오직 밴드부. 술병이랑 담배꽁초가 굴러다니는 무시무시한 밴드부실에 모여서 기타를 쫙 하고 치면
치면
G 마이너
그럼 우리 이제 어떡해?
리코더 반도 이렇게 끝인가? 부원도 둘밖에 없고 너 부장, 나 부부장. 끝! 땡! 올해가 마지막 활동이라 후회는 남기고 싶지 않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대로는 못 끝내.
그럼 어쩌게? 밴드부한테 가서 빌기라도 하게?
그래, 가서 말이라도 해보자.
어? 야, 너 내 말 듣긴 한 거야? 아, 걔네 완전 장난 아니라니까. 얼마나 장난 아니냐면 완전 진짜 장난 아니라고. 아, 차차차차차. 문 닫아야지, 문. 야, 현나리! 아, 같이 가자고! 야, 뭐가 보여?
아니, 아무것도. 창문에 뭔 놈의 신문지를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놓은 거야.
야! 누가 나오면 어쩌라고!
나와야 얘기를 하지.
그건 그렇지만.
뭐야 시끄럽게.
어? 야, 임찬영이야, 임찬영!
임찬영? 그게 누군데?
누구긴 밴드부 드럼이잖아. 맘에 안 드는 상대는 드럼 스틱으로 응징하는 냉혈한! 스틱을 양손에 쥐고도 모자라서 입에도 물고 드럼을 친대. 이름하여 삼도류!
삼도. 그거 원피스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밴드부에 대거보라는 거 아니야. 어? 어? 야, 쳐다본다, 쳐다본다. 눈 깔아, 눈 깔아. 딴 데 봐.
남의 합주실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시끄럽게.
딴 데 봐, 딴 데 봐. 눈 마주치지 마.
야, 니들 무슨 용건이냐고 묻잖아.
그게 그러니까 축제 때 리코더반이랑 공연 순서 좀 바꿔주라!
야, 너 왜 급발진해?
절박해서 나도 모르게.
뭐라는 거야. 야, 알아듣게 말해. 엄마야! 야, 깜짝이야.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야!
거기서 얘기해. 거리 유지. 거리 유지.
<laughs> 이것들이 진짜 누굴 깡패로 하나. 아, 혹시 니들 내 팬이냐?
에?
아, 진짜 돌겠네. 뭐 마음은 이해하는데 이렇게 막 찾아오고 그러면 안 된다. 지금 좀 바쁘거든. 그러니까 좀 가라.
아무도 없는데 뭐가 바쁘단 거야?
야, 왜 멋대로 봐! 연습은 비공개거든?
<coughs>
저기 잠깐이면 되니까 우리 얘기 좀 들어주라. 어?
응?
알겠으니까 일단 들어와. 소란스럽게 그만하고.
아싸. 야, 의외로 일이 술술 풀리는데?
근데 진짜 양아치 맞아? 머리만 노랗지 뭔가 좀...
야! 안 와?
가, 가!
오, 여기가 바로 범죄의 온상.
치고는 좀 평범한데?
무슨 소리야! 저기 봐, 무방비하게 놓여있는 키보드! 튜닝 안 된 채로 세워져 있는 베이스! 휘황찬란한 기타! 무엇보다 저 구석에 무시무시한 자태로 놓여있는 저 드럼!
그냥 평범한 합주실 아니야?
확실히 한 번 발을 들이면 살아서 돌아갈 수 없다는 소문이 진실인가 보군.
뭐라고 쑥덕거려. 할 얘기 있으면 후딱 하고 가.
아니, 다른 게 아니고 축제 때 밴드부와 공연 순서를 바꾸고 싶은데.
내가 왜?
왜라니? 몰라서 묻냐? 밴드부 다음에 연주하면 누가 리코더방 같은데 신경이나 써주겠냐고! 그렇지 않아도 부원도 둘밖에 없고 다들 리코더 같은 악기 무시하는 마당에 밴드부처럼 화려하고 개쩌는 무대 다음에 초라하고 심심하게 리코더를 불면 누가 듣겠냐 말이야!
초라. 한나, 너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coughs> 차라리 벼룩에 간을 내먹지. 이건 뭐 완전 고립과 다리앗의 싸움 아니냐고!
다윗과 골리앗 말하는 거야?
그래, 그거! 어? 방금 내가 뭐라고 했어?
골빗과 다리야.
그래, 그거. 아, 진짜 대단하다. <laughs> 어떻게 알아들었대? <laughs> 아, 근데 진짜 어떻게 알아들었어?
모태신앙이랑 아버지가 목사시거든.
헐, 완전 반전. 그럼 이름도 찬양하는 영혼, 뭐 그런 거 줄임말인가?
아니, 원래 찬양이었는데 아버지가 실수로 출생신고서에 잘못 적었어.
아, 그렇구나.
됐고, 축제라면 밴드부는 안 나가니까 걱정 마.
뭐?
이제 됐지. 좀 가라.
뭔 소리야? 축제를 안 나간다니? 유서 깊은 디어달링이 이 축제에 안 나온다고? 개교 30년 역사의 가장 펑키하고 전위적인 무대를 꾸미는 것으로 유명한 디어달링 26기가?
뭔게? 펑키?
전위? 아니, 그보다 무슨 밴드부 이름이 디어달링이야?
디어 달링이 뭐가 어때서?
디어달링이 뭐가 어때서!
거친 메탈과 대비되는 부드러운 이름이 포인트라고.
그래! 그 자체로 달콤살벌한 분위기를 풍기는 게 차밍 포인트란 말이야!
한나, 너 혹시 밴드부 팬이니?
그래! 어? 뭐? 아니! 아이, 뭐가? 아닌데? 아니. 그보다 축제에 안 나온다니?
부원들끼리 대판 싸우고 나가버려서. 봐, 합주실이 텅 비었잖아. 아니, 내가 왜 이런 걸 설명해야 되는데? 니들 지금 선 넘은 거 아니야?
지금 선 넘고 말고가 중요해? 공연 무산되게 생긴 와중에 그 알량한 자존심 따위가 중요하냐고!
야, 한나야, 너 왜 이렇게 오바야?
아, 놔봐!
나 안 잡았는데?
아, 놔보라고! 이봐, 임찬영. 너 그러고도 디어달링의 드러머라고 할 수 있어? 너한테 음악보다 그깟 안위가 더 중요해? 어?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 리코더반이.
이건 디어달링의 존폐가 달린 문제라고. 속 시원하게 왜 싸우는지 말해!
나 때문에. 우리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가 뭐? 왜?
아버지가 밴드를 탐탁지 않아 해서 매일매일이 냉전이야. 신경 쓰여서 집중도 안 되고 안 그래도 약간 박친데 자꾸 박자 밀려서 연습에도 차질이 생긴다고.
아, 드럼을 치는데 박치야?
그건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다른 애들한테 피해가 가니까 이번 무대만 나 없이 하라고 했어. 어차피 드럼은 눈에 잘 띄지도 않고 나 하나쯤 없어도.
이거 완전 바보 아니야!
깜짝아!
드러머는 말이야, 밴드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야. 기타? 화려하지? 보컬? 확실히 인기는 다 가져가. 근데 베이스로 심벌 소리 낼 수 있어? 키보드로 킥 베이스 소리 낼 수 있어? 드럼 없으면 흥은 누가 돋우냐고. 박자는 또 누가 맞추고!
아니, 박치인데 박자를 어떻게 맞춰?
드럼은 그야말로 밴드의 정신적 지주, 주춧돌이라고. 이대로 디어달링을 끝내고 싶은 거야? 졸업하면 그땐 하고 싶어도 못해. 후회 남기지 말고 마지막 날까지 연주해야 할 거 아니야!
후회 남기지 않고.
<clears throat> 저기 진정 좀 하고. 그 디어 달링? 너 나름의 사정이 있겠지만 우리도 좀 급하거든.
아, 맞다. 우리 그것 때문에 온 거지? 완전 까먹고 있었네. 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우리가 무대 못 선다고 해도 너네로서는 손해볼 거 없잖아.
손해볼 게 없긴 왜 없어?
우리는, 우리 스윗 차일드는 디어 달링의 무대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다고!
스윗 차일드는 또 뭐야?
우리 팬덤 이름.
별게 다 있네. 아무튼 우리는 밴드부 무대가 취소되길 바라는 게 아니야. 그냥 순서만 바꿔줬으면 하는 거지. 한나 말처럼 밴드부는 리코더반보다 훨씬 멋있으니까.
그렇게 말해도 보다시피 해체 직전이야. 부원들도 가버렸고.
곧 돌아오겠지. 악기도 다 두고 갔잖아. 나도 악기 다루는 사람으로서 아무 곳에나 아끼는 악기를 두고 다니진 않아. 잠깐 머리 식히러 간 걸 거야. 그러니까 부원들이 돌아오면 진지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의논해줄래?
알겠어. 부원들하고 상의해볼게. 무대 서는 것도 순서 바꾸는 것도.
잘 됐네. 아버지하고도 원만하게 해결하길 바라.
근데 목사님의 아들이 사탄들의 음악 록밴드를 한다니. 이거 진짜 너무너무 멋지다.
대체 어디가?
그치? 내가 생각해도 반항적인 것 같다.
아니, 그니까 어디가?
너네도 너무 걱정 마라. 들어보니까 큐시트 그거 아직 확정은 아닌 것 같던데. 학생회 여친이 우리 팬인 애가 있어서 밴드부 순서를 무리하게 앞당겼다고 하더라고.
어?
뭐야? 번지수 잘못 찾았잖아. 정한나, 네 남친 때문이었네.
아, 남친 아니라고.
아, 네 남친이야? 다음 주에 교회 앞에서 버스킹 하는데 남친이랑 한번 와.
진짜? 대박! 아, 갈래! 완전 갈래! 죽어도 갈래!
교회 앞에서 버스킹을 해?
어, 아버지한테 시위하려고.
아, 그러냐.
어떡해. 디어 달링 버스킹 직관. <laughs> 너무 좋아. 여보세요. 아, 석진아.
아, 뭐야.
우리 디어달링 보러 간다.
석진이 쟤 남친 무섭잖아.
<laughs> 디어달링 드럼 걔 있잖아.
아씨, 또 속았어.
걔가 우리 보고 버스킹 보러 오래.
근데 너 드럼 친다고?
아이, 무슨 말을 그렇게
어, 왜?
그거 배우기 어렵냐?
해. 당연히 걔보다 너가 더
나도 좀 배우고 싶은데.
배우는 거야 쉽지?
좋지. 아이, 바보.
그럼 내가 DM 보낼게. 너 인스타 있어?
꽤나 오래전 이야기야. 이제는 모르는 밤의 시작일 뿐이야. 모든 게 아름다웠어. 우울한 날들은 없었어. 지금 돌이켜보면 우습기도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살아있으니까 어딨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마다 생기는 정적은 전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젠 달라. 너무도 길게 느껴지고 가슴이 쓰리고 답답해서 힘들어. 매 순간이 아까웠어. 가는 시간이 참 미웠어. 지금 돌이켜보면 바보 같긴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살아있으니까 못 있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아주 가끔은 그리워할 거야 널. 사실 가끔은 아니고 자주겠지. 아주 가끔은 눈물이 흐를 거야. 그래도 괜찮다고 되뇌일 거야. 아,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